도화영락. 자,
끝나지 않아.
아니면 고생했어.
좋아해, 합주. 안 비키면 혼내줄 거야.
내 검수를 최대 좌청룡 오백 호 탄수화물을 줄인다. 받아라.
예? 응, 괜찮아. 오늘 밤 물결 메아리. 곧 내 매운맛을 보여줄게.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못 피할걸?
오, 절묘하네. 하나,
맛 좀 봐라, 태어 봉황이야, 일어나! 안 비키면 혼내줄 거야. 예? 곧 내 매운맛을 보여줄게. 못 피할걸?
너를 연습해줄게. 내 검수를 좌청룡 오백 호 탄수화물을 줄인다. 받아라.
안 비키면 혼내줄 거야. 예?
아, 일성. 내 절기 맛 좀 봐라.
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 못 피할걸? 맛 좀 봐라, 태어 봉황이야, 일어나!
생명은 숨쉬는 것에 끝나지 않아.
모든 분쟁이 사라지길. 곧 내 매운맛을 보여줄게. 못 피할걸?
오, 절묘하네. 하나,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본질은 한결같지.
안 비키면 혼내줄 거야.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내 검수를 최대 좌청룡 오백 호 탄수화물을 줄인다. 받아라.
예?
열 명도 가능해.
맛 좀 봐라, 태어 형원. 봉황이야, 일어나! 날 원망하지 마. 못 피할걸? 야!